아, 이거 너무 웃겨.
그러니까 최대한 얘기를.
약간 힙스터 막 그거 아니야, 그치?
근데 취향이야. 어, 어.
아 이거 아니 이거 얘기하면 안 돼. 이거 여러분들 열다섯 살, 열 살 때 대한민국 파티가 움트기 시작했다. 새싹이 돋았다.
음.
이게 정말 기념비적인 파티 중에 하나거든요.
하마님을 위해서.
그렇죠. 자, 이번에 연재될 컨텐츠는요, 한국 파티의 역사, 흐름에 대해서 리뷰해보는 진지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파티 자체가 역사거든요. 자, 그럼 이제 한번 이천오 년도 칠월에 있었던 리파의 추억, 그 역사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음.
네,
네.
고고!
어, 깜짝.
<laughs> 어, 첫 번째로 볼 사진인데요. 음, 이때 파티의 그 제목이 리파의 추억입니다. 리파의 추억. 리파가 뭐냐? 리얼 파티라 그래서 cyworld에서 가장 큰 파티 그 커뮤니티였어요. 총 만 명이 넘었어요.
오, 만 명.
또 제가 또 왕년에 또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왜 장난이 아니었냐? cyworld를 해보셨어요? 왜,
했어요.
이십 대.
네,
했죠, 했죠.
왜, 왜 cyworld 해요?
네, 좀
네네네.
아, cyworld의 two-day 멤버라고 혹시 아세요?
했습니다. 네.
투맨?
네, 투맨. 하루에 한 명을 꼽아서 메인 화면에 노출시켜주는 거예요.
오.
당시 cyworld 가입자가 천만 명이었으니까 천만 명이 메인 화면에서 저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제가 투메이, two-day 멤버 출신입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뭐 아이돌 같은 그런 느낌이었죠. 이때 이제 처음으로 회원들과 의견을 받아서 어, 이렇게 해보자 한 거예요. 아, 쉽게 말하면 복고입니다. 복고.
아, 복고.
레트로. 음, 레트로.
그 시대의 복고.
그 시대의 레트로 복고예요.
어, 복고의 복고네요.
오.
네. 네, 뭐라고요? <laughs>
<laughs> 그럼 입장료도 없었나요?
입장료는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이만 원이라고 회비가, 회비가 이천오 년이에요. 그러니까 벌써 십사 년 전, 십오 년 전인데 요게 이제 접니다.
누구시죠?
이때만 돼도 턱으로 종이를 잘랐다는, 스티커 종이가 베어져 나갔다는, 참가자들이 오시면 이제 맥주 한 잔씩 제가 따라드리는 뭐 요런
음. 이만 원 내고.
이만 원 내, 이만 원 내죠.
음.
그, 네.
마음에 안 드시나봐요?
아니 뭐 마음에 안 들면, 마음에 안 들면 얘기를 하시든가.
아, 좀 비싸다고 생각이 듭니다. 비싸지 않은가.
아니, 아이엠에프 후죠.
아.
후에 좀 경제가 살아났던 적이 있어요. 그때라서 이만 원 이렇게 크게 느껴지지는 않았을 겁니다.
어.
표정에서도 느껴지겠지만 상당히 부티도 나고 하잖아요, 사람들이.
아,
네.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이때 컨셉이 복고라서 복고로 입어서 저렇게 <laughs> 그런, 그런 건가요?
네. 네. 맞아요.
아니면 십오 년 전이라서?
아, 아니, 십오 년 전 패션이라 이런 게 아니라 이때 테마가, 주제가
어.
아,
복고라서 이렇게 의상들이 색, 형형색색인 거 입습니까?
아.
다음 사진 보시면 복고라서 이제 이거 공기, 공기.
공기. 공기.
근데 이게 말이죠.
아, 복고라서.
키가 작으면 불리해요. 테이블이 높아서 키가 작으면 이게 불리하다고요.
아하.
그러니까 우리 기획자들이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한 거죠.
아,
<laughs> 그래서 되게 힘들었어요. 이게 잘 안 됐어요, 사실. <laughs> 자, 다음 봅시다. 다음 보겠습니다. 음. 자, 요거는 이제 게임을 중간중간에 하고 있으면은 서로 모여서 그걸 구경하는 건데 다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이날 처음 보는 거야. 이렇게 친해지는 거예요. 파티는 뭐다?
사교.
사교와 비즈니스의 장이에요. 서로 교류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뭐 느껴지는 거 없어요?
시절이 참 좋았구나.
음.
다들 이만 원을 내고 공기놀이를 하고.
아까부터 또 돈 얘기. 자, 이만 원의 가치가 여기서 발휘되는 거예요.
어,
밴드 공연이 있었어요.
음,
음.
이것만 해도 가, 가치가 있는 겁니다. 십오 년째 저와 이 리파라는 커뮤니티에서 활동하고 계신 분이시고 결혼을 하셔서 벌써 아이가 둘이나 계신 아주 멋진 아버님이시고 또 락매니아.
아. 오. 네.
어.
솔직히 뭐 불렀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기념비적인 사진입니다. 왜, 왜 disgusting한 것 같은데 <laughs> 왜 그러세요? 뭐 어떤 게 느껴지세요?
영혼이 빠져나가고 있네요.
그렇죠. 잘 보셨네요. 이게 당시만 해도 요즘에 <laughs> 당, 당시만 해도 당시만 해도 카메라가 좋은 시절이 아니라서 이렇게 어두우면 빛이 이렇게 좀 번지는 효과가 있었는데, 아, 좀 웃지 말고 제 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하모니카를 부는 건가요? 하모니카 공연 아닌가?
이 파티의 모든 영혼을 바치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
어, 어,
음. 뭐 이 얘기도 하자면 제가 사실 왕년에 어렸을 적부터 여-, 인기가 정말 좋아갖고 초등학교 때도 뭐 인기 투표하면 이거 뻥이 아니라 진짜 일 등 했어요. 네. 자, 이것도 이제 파티에서 신나게 이제 즐기는 댄스 타임. 제가 지금 음악을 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사람들 지금 뭐 넋이 나가 있지 않습니까?
음.
자, 다음 사진입니다. 어, 이만 원의 효과를 또 볼 수 있는 거. 이 술과 양주, 와인 같은 선물을 드렸다. 여기서 이렇게 경품, 경품이 있다는 거는 돈을 썼다는 소리거든요.
음, 음.
그죠? 다음, 하, 여자분들 지금 난리 났죠? 느껴지세요? 여자분들 난리 난 거? 아, 표정이 왜 그래? <laughs> 느껴지세요?
점점 표정 굳어가고 있어.
네. 여태까지 이제 파티 사진 다 봤어요.
아,
아, 끝났군요.
한번 이천오 년도, 지금으로부터 십사 년 전에 대한민국의 파티가 싹트기 시작했던 그 시절에 회원들이 각자 아이디어를 내서 만들어진 그런 파티다라는 걸 착안하면서 어, 보신 소감들 한마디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황숙 씨.
신나 보인다.
신나 보인다.
정말?
아니, 정말 신났어요. 네.
지금이랑은 좀 다르지만
네.
신나 보인다.
그 당시의 감성으로 신났다. 아, 신나게 느껴진다.
음.
옥선이. 음.
저는 이걸 보면서 그게 생각났어요. 그 황정민 님이 여행 간 사진 아시나요?
음.
그거 힙스터로 이걸로 만들면
아, 맞아, 맞아.
아, 영화배우 황정민 씨.
어, 이거 해보, 해보면 재밌겠다.
네네. 그쵸? 이걸로 하면 잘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좋습니다.
맞아, 맞아.
네. 어떤 느낌이셨어요?
어,
뭐 친구들과 이런 파티 막 가고 싶다는 생각 막 지금 막 끌어오르고 막 화산처럼 막 이런 거 그러지 않나요?
아, 저, 음, 뭐랄까. 사람들이 저 때는 되게 컨텐츠가 없어도, 음?
음.
음.
아, <laughs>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 프로그램이 알차지 않았어도 많이 와서 재밌게 즐겨줬구나.
어, 막 요새는 막 이리저리 따지고 막 하는데 그냥 다 모여서 새로운 사람들 보고 하는 거를 이렇게 되게 좋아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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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되게 중요한 지적 중에 하나였어요. 어, 당시에는 파티 문화 자체가 귀중한 거였기, 귀했기 때문에 와서 무슨 컴플레인을 한다거나 아쉬운 거 뭐 이런 게 아니라 새로운 사람과 파티를 즐긴다는 것 자체가 너무 즐거웠던 거예요. 그만큼 순수했었기 때문에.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이 이번 어, 사진을 보면서 어, 파티 감성 흠뻑 젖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파티 어, 어, 산업과 시장에서 활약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